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아기를 늦게 가지자고 해서 고민 중인 엘지 하학남 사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가지는 거 협의가 안 되면 결혼은 무리일까라는 제목입니다. 나는 서른네 살, 여친은 서른두 살, 내년쯤 결혼 생각하고 양가 인사는 드린 상황인데 둘 다 딩크는 아니라고 합니다. 난 우리가 그렇게 어린 나이가 아니라서 결혼하고 그냥 바로 아기 갖고 싶은데 여친은 그래도 우리끼리 신혼생활 일, 이 년은 보내고 싶다는 로망이 있는 입장이라 다른 부분은 진짜 다 괜찮은데 이 부분 때문에 자주 다투는 중이다. 그리고 내년에 결혼해서 일, 이 년이 지나면 여친 나이가 서른다섯 살인데 노산이라 애가 잘 생길지도 모르겠고 진짜 이 부분이 너무 걱정이라 이대로 결혼해도 될지 모르겠다. 나는 여친이 너무 이기적이라는 생각도 드는데 애기 가지는 거 합의가 안 되면 그냥 결혼 없는 게 나을까라는 사연입니다. 최근에 들어오신 분 때문에 표를 제가 올려놨습니다. 이거는 대한산부인과 자료니까 일단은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여자친구 같은 경우는 서른두 살이라고 했잖아요. 내년에 결혼하고 일, 이 년 뒤에 만약에 아이를 임신하면 출산 같은 경우는 서른다섯에서 서른여섯에 출산하기 때문에 노산입니다. 글쓴이 말처럼 여친이 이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서른두 살이면 어느 정도 놀 만큼 놀았지 뭘 더 놀겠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임신 확률은 떨어지고 유산 확률은 올라가고 건강하지 않은 아이를 낳을 가능성이 올라가죠. 남자는 알고 있어요. 여자한테도 설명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주 다툰다? 이거는 자기 중심적 사고를 가진 거예요. 건강한 아기보다는 내 인생이 중요하다, 내가 노는 게 중요하다라는 사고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제가 볼 때 엄마로서의 자격이 부족하다. 역할에 충실하지 않을 가능성도 높다. 그리고 그거 아닌 일반적인 결혼 생활에 있어서도 자기 중심적으로 결혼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 남자 같은 경우는 퐁퐁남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조상신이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글에 댓글 좀 보겠습니다. 불준마, 일, 이 년 뒤에 하는 게 어렵냐? 여기에 좋아요가 좀 많이 찍혀 있는데 지금 밑에 제가 표를 넣어뒀습니다. 지금 이 표 같은 경우는 생물학적 연령에 따른 임신 확률, 가임일 성교 기준, 이거를 이제 나타낸 거고요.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거 같은 경우는 연내 임신 확률, 그러니까 피임을 하지 않고 꾸준하게 일 년 이내에 했을 때 확률입니다. 지금 서른다섯 살 정도에서 서른아홉 살 오십이 퍼센트, 삼십에서 삼십사 세 같은 경우도 육십삼 퍼센트예요. 그리고 오른쪽은 불임 확률, 그리고 임신이 된다고 하더라도 유산 확률 같은 경우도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제가 오늘 처음 가져온 건데, 이제 출처는 나는 몸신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겁니다. 지금 왼쪽 그림은 정상 남자, 오른쪽 그림은 늙은 남자예요. 이제 서른두 살이고 뭐 한 서른네 살에 임신하면 오른쪽 케이스라고 보면 될 것 같죠. 자, 정상 남자는 정자가 투명대를 뚫고 들어가면 난자를 만나는데 늙은 난자는 정자가 들어오면 빈 공간에 머물러 수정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임신 확률이 떨어지는 이유가 난자가 늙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어, 그런 거고, 또 이 불 좀 바꿔볼게요. 객관적으로 서른일곱 살까지는 크게 노산 걱정 없고 오히려 삼 년 뒤 임신한다면 남자 나이가 더 걸리는데 그게 무서우면 동결배아 같은 거 알아보면 되지. 여기도 좋아요가 조회수 대비해서는 좀 많은 편이었는데 여초에서 이런 주장을 많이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자, 아내의 맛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최근 논문, 남자의 나이가 많아도 정자의 운동성은 떨어지지만 정자의 퀄리티는 괜찮다. 남자 나이가 많으면 많으면 많을수록 정자 수와 정자의 활동수는 떨어지지만 정자는 줄기세포예요. 계속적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퀄리티는 문제가 없다니까. 요즘 하여튼 에프엠들이 장애아 같은 장애 확률이 늙은 남자 때문이다 이렇게 이제 선동을 하는데 아니에요. 하여튼 본인들 잘못인데 본인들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대한민국 K녀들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남 탓, 사회 탓, 엄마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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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이잖아요. 자기 탓은 없잖아요. 외도를 해도. 이것도 그 케이스예요. 지금 장애 아들이 얼마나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까? 그로 인해서 특수교육 대상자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죠. 유자들 본인 탓이에요. 본인들이 늦게 결혼해가지고 늦게 아이를 낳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인데 이렇게 남자한테 뒤집어 씌우는 건데 이런 거 제발 더 이상 선동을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불주마 글 보겠습니다. 똥을 싸고 있네. 애가 그렇게 막 생기는 게 아니다. 좋은 마음과 안정감이 들 때 생기는 게 너의 정신건강에 좋다. 결론은 여자 말을 듣는 게 낫다. 임신은 여자가 한다. 나는 남자다. 이 여자라는 이야기죠. 자, 그런데 이 말이 되게 모순이에요. 여기도 좋아요가 많이 찍혔는데 애가 그렇게 막 생기는 게 아니라고 했잖아요. 애가 막 생기는 게 아니라고 하면 지금 적은 나이가 아닌데 늦춘다는 게 그게 논리적으로 모순이죠. 그런데 이런 글에 불주마들이 좋아요를 왕창합니다. 국어 공부를 제대로 안 한 것 같아. 네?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남자분들인 것 같아요. 자, 냉정하게 생각을 해야지. 여기서 들어야 할 조언은 정해져 있다. 즐길 거 다 즐기다가 나중에 장애아를 낳으면 여기 여자 옹호한 애들이 책임져 줄까? 이런 데는 또 좋아요가 네 개밖에 안 돼요. 그런데 불주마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본인들한테 유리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즉 글쓴이에 대한 그 어떤 도움을 주기 위한 게 아니라 본인들의 몸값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론을 형성하는 겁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니까 이런 커뮤니티에서 유자들의 어떤 그런 좀 돌려서 봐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다음 댓글, 깡 헤어져라. 지가 임신한 것도 아니면서 노산 타령에 이기적이다? 그냥 헤어지고 어린 여자 만나라고 하셨어요. 저도 이 의견에 동의합니다. 엘지화학에 다니시고 남자 나이가 서른네 살이면 충분히 새로운 여자 만날 수 있는 나이죠.
저는 이거 조상신이 온 거라고 봐요. 이것 때문에 자주 다투었다? 너무 이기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제가 볼 때 피하는 게 맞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